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감사 미션, 오늘은 힘을 주는 말 데이입니다. 대상, 만나는 모든 사람, 가족. 방법, 하나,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말을 해줍니다. 당신을 믿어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잘했어요. 정말 수고 많았어요. 셋, 오늘 감사 미션을 셀방에서 나눕니다. 감사일기에 오늘 감사한 일을 다섯 가지 기록합니다. 한 사람 초대하기 캠페인. 해피코스는 행복으로 안내합니다. 해피코스는 사랑으로 안내합니다. 해피코스는 생명으로 안내합니다. 그래서 해피코스는 복음의 방편이고 멈출 수 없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 귀한 시간에 한 사람을 초대합시다. 당신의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한 사람을 초대할 용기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집중 열린 모임 칠 주 내용 게스트 섬기기, 필요 채우기, 기도짝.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는 곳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곳입니다. 함께 동참해주세요. 기도로 동역해주세요. 유아들과 함께하는 수영장 일시 칠월 삼십일 토요일, 장소 에스엘나무가든, 대상 칠 세까지 유아들 신청 셀리더들에게. 유아들과 함께하는 시원한 여름 수영장을 개관합니다. 하루지만 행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새가족 간증, 새가족반 간증 한 분을 소개합니다. 이분의 믿음 생활을 축복해주세요.
양육 전 나의 모습. 모든 셀원이 새가족과 함께 제자훈련을 받고 모든 과정을 다 마치고 수료하는 셀을 보면서 좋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우리 셀도 셀원들이 다 함께 훈련받으면 좋겠다라고 셀 모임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셀원들을 권면하는 사이에 그렇게 시간은 또 흘러갔습니다. 예배, 새벽기도, 사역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고 매주 셀 모임에서 셀원들과 함께 레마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열린 모임도 열심히 했습니다. 삼 년간의 코로나 시국을 보내면서 어느새 조금씩 벌어지는 틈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았고 신앙생활에서도 일상에서도 뭐뭐 때문에 뭐뭐여서 등의 믿음의 성장을 조용히 막는 핑계거리들이 하나씩 늘어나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양육 과정이 나에게 준 유익. 일과 복음에 대한 강의를 들으면서 목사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풀어주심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세밀하고 정교하게 만드셨음을, 우리가 얼마나 신비하고 놀라운 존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새가족반을 통해 이 내용을 듣지 못했다면 정말 후회할 뻔했음을, 또 이 내용을 모르고 있는 게스트들과 남편에게도 꼭 새가족반을 듣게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 번의 새가족반 강의를 들었지만 역시 우리 하나님은 매번 새로운 은혜와 감동을 주셨습니다. 믿음은 생물이며 매일 믿음의 관리를 하지 않으면 믿음이 작아지고 성장하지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믿음의 자람이 실패하면 영적인 체력이 상쇄되어 사역에 대한 불평이 나오고 예배에 대한 열정도 줄어들고 영적인 근육들이 점점 사라짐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모든 과정이 다 그러하겠지만 새가족반의 감동과 은혜가 너무나 크기에 새가족반을 셀원들과 함께 수강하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육 과정 이후의 결단. 새가족 공부 이후 확신반과 이후의 제자훈련 과정도 성실함으로 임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음을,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부르셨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매일 믿음이 성장 중이어야 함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셀원들과의 교제, 강교전도와 노방전도와 같은 영적인 운동을 매일 성실한 태도로 할 것입니다. 함께 새가족반을 수료하는 셀원들과 은혜를 나누고 서로 중보기도 해주며 지지하는 믿음의 좋은 지체로서 서로에게 좋은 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빠르게 성장하기보다는 바르게 성장해야 한다고 늘 말씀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잘 새기고 셀원들과 함께 바른 믿음으로 올바른 태도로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바쁘신 중에 시간을 내시어 매주 새가족반 강의를 열정적으로 이끌어주신 담임 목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첫 강의부터 마지막 강의까지 한 강의 한 강의 깊이 있는 내용으로 잘 모르던 부분까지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해 주시고 말씀을 기반으로 하여 잘 깨닫게 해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일 오후 설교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사 절 제목 은사를 사용하라. 우리는 은사의 청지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참석하여 귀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건강한 교회 만들기 예배 캠페인. 일. 함께해요 십 분의 기적. 예배 전 십 분으로 은혜의 문을 활짝 열어보세요. 주일 일 부 예배 일곱 시 사십오 분, 주일 이 부 예배 아홉 시 사십오 분, 주일 삼 부 예배 열한 시 사십오 분, 주일 사 부 예배 두 시 오십 분, 수요 예배 여섯 시 오십 분, 금요 예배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이. 휴대폰 전원을 잠시 꺼주세요. 삼. 경건하고 쾌적한 예배 분위기를 위해 예배실에는 물을 제외한 음료와 음식물 반입을 자제 부탁드립니다. 사. 예배 자리는 가능한 한 앞자리부터 앉아주세요. 뒷자리는 새가족을 위하여 배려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 국내 성지순례 대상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일시 유초등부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중고등부 칠월 삼십일 토요일. 장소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 한국 최초 교회 소래교회 방문, 한국 최초 장로교회와 감리교회 방문, 한국교회 신앙유산을 확인하기 위해서 교육부에서 국내 성지순례를 가려고 합니다. 하루 코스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학부모님들의 적극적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도심 속의 기도원 금요기도회. 금요기도회는 여름휴가와 내적 치유 수양과 관계로 하하하 특새 전까지 개인 기도로 대신하겠습니다. 모두들 기도의 힘이 약해지지 않도록 새벽 기도에 힘쓰기를 부탁드립니다. 제자훈련, 장소 토크룸 행복, 확신반, 주일반 칠월 이십사일 주일 오후 네 시 이십 분, 평일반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제자학교 평일반 팔월 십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주말반 팔월 십삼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 기도학교 주말반 팔월 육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 하하하 특새, 하하하 특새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팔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입니다. 백 퍼센트 출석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킵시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셀리더 모임 시간 공지. 셀리더 모임 시간은 한 시 오십 분입니다. 리더 여러분, 그 시간에 꼭 동참해 주세요. 포토별로 교안을 가져오셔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작성할 것입니다. 준비해 주세요. 셀 교육부 서머캠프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에스더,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부터 삼십일 토요일 카리스마, 칠월 삼십일 토요일 세마엘 종려나무, 칠월 삼십일 토요일 유초등부 이삭 야곱 다윗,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중고등부 복음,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중고등부 은혜. 셀과 교육부에서 시원한 여름 추억과 아름다운 여름 이야기, 그리고 안전하고 감사한 셀 캠프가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수요설교 제목 가정교육과 세마교육. 본문 신명기 육 장 칠 절 말씀. 강사 설동주 목사님. 유대인들의 가정교육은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줍니다. 특히 자녀들을 귀하게 멋지게 잘 양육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가정교육은 쉐마교육입니다. 그들의 가정교육을 통해 자녀들의 양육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이들 참석하여 큰 도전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하하하 특새를 위한 영상 컨테스트 대상 셀 교육부. 주제 특새에 대한 기대감 신선함. 내적 치유 수양회 일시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삼십일 토요일. 장소 토크룸 행복. 참여하는 훈련생들이 마음과 몸이 치유되어 하나님의 비전으로 회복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분들을 위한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주일 식사 교재, 주일 식사를 봉사부와 셀에서 정성껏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함께 식사해주세요. 그리고 셀리더는 셀원들과 함께 식사와 커피 시간을 가짐으로 셀 라이프를 해주세요. 풍성한 사랑의 교제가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씨비에스 방송국과 함께하는 영화 상영, 시원한 여름을 위한 쉼과 같은 영화 상영을 준비했습니다. 일시 칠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장소 본당. 제목 복면 목사. 낮에는 교회 담임 목사, 밤에는 동네를 지키는 수호천사로 한 지역을 사랑하는 목사이자 레슬러의 헌신적인 사랑을 그린 영화입니다. 실버셀 삼계탕 섬김 일시 팔월 육일 토요일 열두 시 대상 실버셀. 무더운 여름 교회 어르신들을 봉사부와 권사회에서 섬기려고 합니다.
도르가 반찬팀,
실버셀과 교회 어르신들은 참여하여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실버셀 섬김을 위한 과일 등을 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르가 반찬팀에서 주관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아이스크림. 유아부부터 중고등부까지 다음 세대를 위하여 아이스크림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매일 한 개씩입니다. 아이스크림 받을 때는 카페 도우미들이 있을 때 확인하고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교회에 와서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하였습니다.
교회 수양회, 찬양팀 수양회 팔월 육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중보기도팀 수양회 팔월 칠일 주일 오후 예배, 전도팀 수양회 팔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해피코스 수양회 팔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주일 식사봉사 셀과 도우미 권사님, 이번 주 베델셀 배경의 김경숙 정미진 권사님, 다음 주 하드림셀 홀수달 다같이. 교우동정 이 번 이정숙 성도님 동백 세브란스 병원. 헌물자 명단 강경숙 집사님 냉면 육수 열한 박스, 배정인 권사님 고사리 도라지, 김영교 성도님 빵 사십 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헌물하신 분들께 대해서 격려와 감사를 나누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설교 본문 제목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본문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 이성숙 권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